안녕하세요. 바나나 채널의 바나나입니다. 오늘은 제 스승님이자 제 친구 유튜브 스승님을 불러볼 건데요. 한번 보시죠. 자, 짠, 귤TV입니다. 제 친구인데요. 한번 통화를 해보겠습니다. 뭐지? 안 받네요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용히 해, 소연아.
넷?
안녕하세요. 야, 네가 인사를 안 하면 어떡해.
안녕하세요. 도진인데요. 도진이 한번 보겠습니다.
조용히 해, 소연아, 조용히 해.
저의 스승님이자 유튜브 선배인 제 친구.
선배까지는 좀. 아, 지금 너무 떡락했어.
귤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한번 달아주세요. 자, 또 다른 많은 영상을 올릴 테니 빠빠이.